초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테런을 해볼 건데요. 저희 이름 민트카빠인데 제가 왜 민트카빠로 지었냐면요. 제가 그 전에 초아 유튜브에 짓기 전에 민트카빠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좀 네 글자에서 저는 두 글자가 좋아요. 그래서 한번 초아는 이름 지은 것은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마이 이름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고요. 크리스탈 박스라고 제가 키보드 소리가 좀 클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먼저 머리는 제가 이걸로 했고 이거 세트로 했습니다. 그리고 헤어도 했고요. 얼굴은 제가 이거 사용을 불가능하고요. 하의도 이제 저는 이것을 입었기 때문에 하의를 하면 이것도 없어지기 때문에 이걸 했습니다. 그리고 손목은 없고요. 펫도 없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도 없고요. 주얼리도 없고 부스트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어서 제가 좀 초보예요. 한번 흩날리는 바람 계곡을 해볼게요. 가자. 와우, 이제 보세요. 저 36초 구형으로. 와우, 대단하시네요. 제 키보드 소리 진짜 커요. 화면을 찍는 게 아니라 화면에 맞춰서 하고 있기 때문에 화면을 좀 줄일게요. 갈게요. 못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 갑시다. 가자. 좀 앞으로 좀 빨리 갈게요. 때리지도 못하겠네. 어머. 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딱 맞추기. 와, 착지를 못하면 이건 잘 못해요. 저는 착지를 잘 못해요. 못하는. 어머, 오케이, 됐다. 이거 어려워요. 이거 왜 안 되는 거지? 내 맘대로? 이거? 초록색이 계속 뜨네. 우와, 이 옆에 이거 잘했다. 어디 때려? 이거 못한다면 이거 빼고 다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것은 진짜 못해요. 간다.
합시다. 저는 테러는 어제 해봤고요. 아니, 어제부터는 안 시작했는데 좀 해봤어요. 이 드래곤 진짜 귀엽죠? 이것도 조종하는 거 재밌어요. 저 사람 뭐야? 뒤로 올라간다. 재밌어요. 안 부딪히고 한번 가볼게요. 네. <laughs> 내 목숨이 남아있네요. 제가 학원 방학 아닌 줄 알고 가봤는데 방학이에요. 그래서 방송을 찍고 있어요. 깨자. 사람들이 밀어서 옆으로, 저는 앞으로 가는 것만 아는데 옆으로 가지네요. 나 진짜 앞으로 가는 것만 누르고 있어요. 와. 어머? 오. 근데 왜 때리지? 모욕감 느끼게 하는데. 전, 어머 깜짝이야. 씨. 아, 분노가 안 보여요. 가자. 때리자. 그 노동 같아요. 맨 마지막에 진짜 노동이에요. 얘 손가락이 아파요. 지와 컨트롤로, 아니 컨트롤이 점프고 지가 대신인데, 진짜 노동이에요. 자, 이거 계속하면 손가락이 마비될 것 같은데? 진짜 손가락이 아파요. 이제 빨간색이 나오니까 빨간 늑대가 나오면 죽어요. 봅시다. 분명히 앞으로만 누르고 있는데 왜 옆으로 가는 건 느낌이 왜 기분 탓인가? 자, 어? 살려주세요. 이게 다 있죠. 애들 진짜 잘하네요. 어머! 너 뭐하니? 한번 떨어지고 분으로 먹을게요. 자, 근데 뭐 이제 끝나는데 뭐 왜 떨어지지? 오씨 깜짝이야. 씨. 어머, 어머. 아니, 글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한번 이제 동영상 끊고 이제 세네를 이제 한번 다시 찍을게요.